씩씩한 모습으로 피겨 장군이라는 수식어를 얻은 김예림이 톱십에 달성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김예림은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피겨스케이팅 여자 싱글 프리스케이팅에서 백삼십사 점 팔오 점을 받으며 합산 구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엠비씨 중계 화면에 포착된 대기실 연습 장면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대기실에서는 출전을 앞두고 있는 피겨 선수들이 동작 연습을 점검하며 몸을 풀고 있었는데요. 김예림 역시 몸을 풀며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몸을 풀던 김예림은 갑자기 가장 끝에서부터 카메라 거의 앞까지 전속력 질주를 했는데요. 이 모습은 피겨 장군의 모습을 다시 연상하게 해 큰 웃음을 안겼습니다. 누리꾼들은 피겨 장군님 또 나왔다. 카메라 앞까지 한순간에 오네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역시 장군님이다. 몸풀기도 남다르네 등의 댓글을 남기며 유쾌했습니다. 첫 올림픽을 구 위라는 멋진 순위로 기분 좋게 마친 김예림 선수. 앞으로의 나날들이 매우 기대되는 대한민국의 유망주 선수입니다.